그러니까 이게 그 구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틀리지 않는 아이들이 많겠지, 당연히. 웬만하면 맞힐 거 아니야? 그치? 이게 맞힐 텐데, 근데 이런 거야. 이 번호, 이, 이 원본 시험지를 가지고 지금 하는 이유가 있어. 이게 뭐냐면 각 문항별로 그 평가원이 변별하고자 하는 등급의 아이들이 있어. 그럴 거 아니야? 맞잖아. 근데 시험을 보잖아? 그러면 와, 정확하게 다 변별해. 이 구 번 문제 있지? 구 번 문제가 등, 변별하려고 하는 등급이 몇 등급 정도일 것 같아?
사 등급.
오, 맞아. 사 등급 정도야. <laughs> 사 등급, 한 삼, 사 등급 정도의 아이들을 변별하는 거야. 그러니까 삼 등급이냐 사 등급이냐 이렇게. 근데 자, 그러면 이런 거야. 너네 같은 경우에 이게 기출문제를 공부를 할 때, 응? 구 번 문제 같은 거 있, 있잖아. 풀고 맞췄어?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땡치고 넘어가지. 그러면 이 문제를 풀거나 뭐 그냥 다른 뭐 아무튼 뭐 잡다구리한 문제집을 풀거나 별 차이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거야. 잘 봐. 사 등급 정도 되는 아이들은 이 문제에서 어? 뭐지? 이렇게 되잖아. 여기 실제로 근데 내가 보니까 한 일, 이 등급 정도 되는 아이들도 순간적으로 어? 뭐지? 뭐 이렇게 되는 수, 강, 상황이 있었다고 하더라고, 보니까. 왜냐면 이게 뭔가 낯선, 표, 낯선 표현이 나왔다 이거야. 어? 뭐야? 이렇게 순간적으로. 못 푼 건 아니지만 순간적으로. 근데 내가 교과서 나눠줬지, 이거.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지? 정확하게 변별해. 원하는 등급대의 아이들 변별하는 문제 번호에서 정확하게 그 등급을 변별하거든. <clears throat> 거기 부정적분 맨 앞에 페이지 보이지? 그러면 거기 이렇게 돼 있잖아. 중간에 보면 이제 띄어쓰기 돼 있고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모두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라고 하면 이렇게 돼 있잖아. 거기 있는 내용을 그냥 낸 거지, 문제로. 보여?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로는 당연히 출제 의도는 저거겠지. 거기 있는 교과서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된다, 이렇게. 응? 음, 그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coughs> 이렇게. 그럼 저 C값이 이제 등장하지. 뭘로 인해서?
그 x에 삼을 집어넣으면 저 c값이 나온다 이거지. 그럼 이제 문제에서 묻는 지 오 빼기 이 에프 오를 구하면 답이 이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냥. 맞지? 저렇게 풀었을 거 아니야, 대부분. 맞지? 근데 그럼 이런 거야. 지금 너네는 만약에 이 문제를 저렇게 풀 수 있다 이거야. 근데 너네가 십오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에서 저렇게 못 푼다 이거야. 문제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십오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에서 헤매는 짓거리들 하지 너네. 처음에 내가 이십일 번 너네한테 풀라고 했을 때 헤맸잖아. 그래 안 그래? 헤맸잖아. 맞잖아. 응? 그 상태가 사 등급 애들이 저기서 저렇게 못 푸는 상태랑 똑같은 거라고, 내 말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언제나 얘가 있다 이거야. 이렇게. 잘 봐. 거기 교과서 잘 봐. 맨 위에 보면 위의 개념 열기에서 x제곱을 미분하면 이 엑스, x제곱 빼기 일을 미분하면 이 엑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그 자, 과정 자체가 뭐라 그랬어 내가? 발견적 과정이라고 그랬잖아 이거. 교과서가 전부 다. 됐지? 그리고 잘 봐봐. 개념, 이거 교사용 지도서야 이거. 알아? 내가 보는 게 이거야. 교과서를 보는 게 아니고 난 교사용 지도서를 봐요. 거기 보면 지도 팁 이렇게 돼 있지. 개념 열기 밑에. 보여? 거기 잘 봐. 다음과 같이 상수항이 다른 다항함수를 미분하여 봄으로써 미분한 결과가 이엑스인 함수의 형태를 뭐 할 수 있도록 하라고? 추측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기본적으로 지도하고자 하는 첫 번째가 추측이야. 알겠어? 좀 이따 또 얘기를 해, 하겠지만. 그러면 생각해봐. 잘 봐. 저렇게 해서 풀 수 있다 이거야. 응? 이렇게 하면 이런 정도는 쓰겠지. 사 등급도. 맞잖아. 이, 사 엑스 더하기 일이잖아. 그러면 뭐야? 저렇게 해서 풀면 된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잘 봐. 이런 거지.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여기로 오게 된다고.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어? 어? 잠깐만. 아, 저거구나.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공부했던 거를 얘기해주면 이렇게 하는 거야. 만약에 내가 어떤 문제를 이렇게 풀지 못했어. 그럼 일단 이렇게 무조건 푸는 거야, 나는. 풀고 나서 교과서를 보지? 교과서를 보는 거야.
그러면 교과서의 참입 명제를 적용한 풀이가 이렇게 돼. 이렇게 구사할 수 있어, 이제. 그럼 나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의 풀이를 할 수 있는 상태가 됐지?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음, 절대 안 틀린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왜? 나는 교과서의 참입 명제를 적용하는 방법도 알았고 발견적으로 푸는 방법도 이제는 터득했고 난 틀릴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너네는 아, 씨발 풀 수 있을까 이러지. 그래, 안 그래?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신감은 이렇게 얻어가는 거야. 응? 난 절대 틀릴 수가 없겠다. 내 뇌가 반쪽이 분실되면 틀릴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알겠어? 이렇게. 그러니까 교과서를 이용해서 기출문제를 공부한다는 게 저런 거야. 응? 여기 그대로 써있잖아. 여기 교과서 서술에 있는 거 그대로 낸 거잖아, 이거 문제가. 물론 이 문제 난이도 자체는 낮아서 뭐 이렇든 저렇든 맞출 수는 있겠지, 당연히. 어? 근데 중요한 건 너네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이 문제는 이렇게 풀 수 있는 상태지만 이제 좀 이따 뒤로 가봐라. 십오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가잖아. 이렇게 못 풀어요. 그러면 이 상황에 처해진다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평소에 이 훈련은 안 해. 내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해. 안 하지. 안 하잖아. 안 해. 안 해, 얘는. 얘는 또 안 돼, 시험장에서. 그럼 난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돼. 그러면 틀릴 수밖에 없어. 그렇게 되면 시험장에서 처해지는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십오 번 풀다가 막 끄적끄적 되다가 매몰 비용 발생되고 넘어가. 그 이십일 번을 마주했어. 아, 씨발, 뭐, 아, 씨발, 왜 잘 안 되지? 양쪽이 같은 거, 아, 씨발, 왜 안 되지? 그때 A라는 선생이 씨발 양쪽이 같은 거 보라 그랬는데 왜 안 되지? 아, 좆됐다, 씨발. 이십이 번. 오, 뭐야. 백오십구. 의문사? 뭔 의문사야. 일단 그거에 대해서 좀 이따 얘기할 거고. 일단 넘어가서 이십팔 번. 오, 뭐야, 씨. 이십팔 번은 원래 내게 아니었어. 넘어가 이십구 번. 연속한 세 정수가 뭐야? 오, 씨발. 어? 몇 개, 오, 씨발. 몇 개 해본데 왜 안 되지? 좆됐다, 씨발. 삼십 번. 뭐야? 아, 씨발. 안 보이는데? 아, 씨발. 넘어간 것 중에 내가 풀 수 있는 게 있나, 씨발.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등급과 삼 등급을 왔다 갔다 하는 그 형태의 점수가 돼요. 순식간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맞췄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고, 이거. 십 번도 마찬가지야, 이따가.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에서 얘를 만들어 놔야 내가 저 십오 번이나 이십일, 이십이 번급의 문제에서 이런 걸 구사할 수 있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생각해봐라. 저런 함수를 하나 가정하세요 이러면 어려운 게 아니지. 꼭 이, 그건 또 내가 이엑스라고 하면 또 이엑스라고 가정해야 되는 줄 안다. 아니, 적분할 거니까 그냥 이엑스라고 잡은 거지, 내가. 맞잖아. 상수함수로 잡으면 안 되네요. 잡아. 상관없어. 전 삼 차 함수가 좋아요. 미친 거지. 왜 인생을 복잡하게 살아, 그렇게 자꾸. 응?
일 차 함수 이렇게 두면 되지. 간단한 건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푼다고 생각해봐라. 어? <clears throat> 지 삼 얼마야? 이 에프 삼? 그러면 얼마야? 십팔 더하기 이 씨 원인가? 얘가 십팔 더하기 이런 관계가 나왔어? 그 어? 문자가 하나로 결정은 안 되네? 뭐 이런 거잖아. 문자 값이 각각 결정되는 건 아니잖아 지금. 뭐지? 구할 수 있는 건가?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지 오, 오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야? 에프 오 얼마야? 이십오? 처리되지 이제? 그럼 답이 나올 거 아니야 당연히. 응? 그럼 답일 거 아니냐고. 응? 그러니까 그 너네가 풀 수 있는 문제 있지. 풀 수 있는 문제. 그러니까 막 이런 얘기 하잖아. 문제를 풀고 나면 특히 평가 문제 같은 경우도 내년에 다시 한번 공부를 하게 될 텐데, 그 공부를 할 때 어? 풀 수 있다. 땡 땡 땡 넘어가고 음, 다 풀었다. 이제 엔제 풀어야지. 개지랄 하지 말고 그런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알겠어? 그런 게 아니고 풀 수 있는 문제들 있지? 그럼 그 풀 수 있는 문제들에서 전부 다 발견적으로 다시 한번 풀어봐. 난 예전에 그랬어. 난 예전에 그랬다고. 알겠어? 어? 모든 문제를 발견적으로 풀어본다. 이게 예전엔, 예전에 나는 가형 시절이잖아. 어? 이렇게. 이게 가나형 시절이었다가 에이비형 시절이었다가 가나형 시절이었다가 지금의 통합수능이잖아. 그럼 직전 가나형 시절이 아니지. 나는 또 옛날 가나형 시절이야. 어, 좀 옛사람이라서. <laughs> 아무튼 그때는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발견적으로만 모든 문제를 푼다고 했을 때 시간 안에 풀 수 있을까? 약간 의문이 들긴 했거든. 근데 지금은 오히려 반대야. 발견적으로만 풀잖아? 졸라 빨리 풀려. 반대로. 그러니까 발견적으로 풀었을 때 백 점 받기가 훨씬 쉬워요, 지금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그럼 생각해봐요. 이렇게 푼다고 해서, 아, 물론 일 등급을 목표, 일 등급 만점을 목표로 하는 아이가 이 문제를 저렇게 풀면 안 되겠지, 당연히. 맞잖아. 응? 일부러 푸는 건 괜찮을 수 있지. 응? 그러니까 이런 거야. 만약에 내가 저 문제를 이 솔루션 이 번으로 푼다는 건 이런 거지. 일 번으로 풀 수 있긴 하지만 그냥 제, 제로 풀어볼까? 이렇게. 응? 그러니까 엄마, 어쨌거나 뭐 금방 풀 거냐? 이렇게 풀어도. 맞잖아.
교과서에 다 써있다, 맞지? 그러니까 난이도가 낮은 문제들이지. 같은 경우는 보면 교과서의 근거가 그대로 다 있어. 반대로. 그러니까 난이도 높은 문제들은 조각조각 이게 합쳐져 있는 거라서 이게 한 번에 안 보이긴 한데 다 흩어져 있어서 난이도가 낮은 문제들 같은 경우는 거의 일 대일 대응이야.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clears throat> 거기 넘어가서 십 번 문제를 한번 풀어봐. 어렵진 않을 텐데 아무튼 할 얘기가 또 많다 이거.